안녕하세요. 오방기로 보는 오늘의 운세입니다. 반갑습니다. 쥐띠 봐드리겠습니다. 하늘에서 문 열고 할머니가 도와주는 날로 귀인도 보이고 작은 금전도 보입니다. 소띠 봐드리겠습니다. 소띠도 조상님이 도와주는 날 나쁘지 않아요. 귀인도 보이고 작은 금전도 보이니까 잘 받으시고요. 범띠 봐드리겠습니다. 범띠도 하늘에서 문 열고 할머니가 도와주는 날로 귀인도 보이고 작은 금전도 보입니다. 토끼띠 봐드리겠습니다. 토끼띠는 좀 인간 조심하시고 입술 구설 또 누가 헐두고 다녀도 참으셔야 돼요. 그래 전화위복이 되지 싸우면 안 돼요. 큰일 나요. 용띠 봐드리겠습니다. 용띠도 모두 좋아요. 대박나는 날에 귀인도 보이고 작은 금전 행재수 같이 드니까 잘 받으세요. 뱀띠 봐드리겠습니다. 뱀띠는 좀 몸수가 안 좋았으니까 음식 꼭 끓여 드시고 생거는 드시지 마세요. 배탈 설사날 수 있어요. 말띠 봐드리겠습니다. 말띠 조상님이 도와주면 나쁘지 않아요. 귀인도 보이고 작은 금전도 보입니다. 양띠 봐드리겠습니다. 양띠도 이렇게 또 이럴까 저럴까 궁리가 많고 생각이 많은 날이 될 수 있으니까 가능하면은 이동수 이직수가 들어와도 움직이지 마세요. 가능하면 그냥 있는 게 더 좋아요. 잔내비띠 봐드리겠습니다. 잔내비띠 조상님이 도와준 날 나쁘지 않아요. 귀인도 보이고 작은 금전도 보입니다. 닭띠 봐드리겠습니다. 닭띠도 좀 안 좋은 수준이니까 또 인간 구설, 입설 구설, 낙상수도 좀 들어오니까 넘어지고 다치는 거 조심하세요. 개띠 봐드리겠습니다. 개띠 하늘에서 문 열고 할머니가 도와주는 날로 귀인도 보이고 작은 금전도 보니까 잘 받으세요. 돼지띠 봐드리겠습니다. 돼지띠도 좋아요. 하늘에서 문 열고 할머니가 도와주는 날로 귀인도 보이고 작은 금전도 보입니다. 잘 받으세요. 감사합니다.
보마지 받아놓고 세배맞이 받아놓고 우리 대감이 이렇게 받으니 정말 좋다.
대감이 첫 번째 어슬 대감이 우는 대감 둘째 대감.